네, 존경하는 보은 옥천 영동 군민 여러분, 그리고 충북 도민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방청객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용하나 끝내주는 신용한 인사 올립니다. 네, 지금의 충북 산업시대를 거쳐오면서 많은 관료분들, 그리고 우리 아버님, 어머님, 선배님들 지금의 충북을 잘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온고지신, 저희 미래를 향한 다음 세대, 새로운 세대, 세대들이 기존의 부모님들께서 잘 만들어 오신 그런 토대 위에서 잘못된 것들은 과감하게 개혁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해야 되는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야 되는 그런 순간에 와 있습니다. 잘 만들어 오셨지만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그 누구도 어디로 어느 방향으로 갈지 모르고 저희가 준비하고 예비하는 만큼만 갈 수 있는 노마드 시대까지 와 있습니다. 과연 이런 노마드 시대에 기존의 과거 전통적인 산업시대, 관료, 관치, 통치 이런 방식의 리더십에서 새로운 미래 충북, 과연 소통과 경영의 시대를 예비하는 미래 충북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냐. 저 신용한 만 십삼 년간 씨이오로서 경영 현장에서 밑바닥에서 그리고 로타리, 모범운전자, 적십자, 수도 없는 생활 봉사 현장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호흡하고 같이 느끼고 울고 웃고 작은 것들, 특히나 많은 분들의 행복 패턴도 바뀌었습니다. 의사결정 패턴도 바뀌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변화에 맞춰서 충북인의 올곧은 독립정신, 의병정신으로 새로운 일자리 특별도를 만들기 위해서 저 신용한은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